자, 저기 들어가기 전에 어, 준비를 한번 해야겠지. 예. 일단 내 어, 복장부터 살짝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 야, 이래 들어가다가 철컹철컹이야. <laughs> 후드티를 쓰면은 약간 좀 수상해 보이니까 어, 깔끔하게 좋았어요. 아, 용사 링크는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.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저는 전혀 수상하지 않습니다. 아! <laughs> 어휴, 진짜 환영 인사가 너무 그렇게 어 좀 어 좋아. 아, 진짜로 출구까지 열어준다고? <laughs> 아, 어, 어? 아니 <laughs> 아니 이, 옷, 이 옷은 뷰로 겔드족의 병사장. 뷰로 이 자식 나를 알고 있었구만. 어, 좋아 좋아. 드디어 경계태세가 풀렸다. 아, 역시 이 세계에서도 인맥이 최고구만. <laughs> 자, 그렇다면은 <clears throat> 여기 있는 비품들은 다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겁니다. <laughs> 공주님이 어, 어딘가로 갇혔고요. 그리고 여기도 어, 몬스터 때문에 상당히 머리가 아픈 모양이구만. 그러잖아, 내가 지상에서 봤던 그 미라같이 생긴 녀석, 그 녀석한테 어떻게 피해를 받았대? <laughs> 걔네들 공격 속도 개느리던데. <laughs> 뭐 어쨌든 뭐 물량으로 밀어붙이면 어, 어쩔 수 없긴 하지. 어, 그래요. 음. 자, 그럼 어디 겔드의 마을의 루즈. 야, 천사백 루피. <laughs> 공짜로 쓰겠다는 그런 말들은 없었는데 도대체 뭐길래 이게 천사백 루피를 안, 안 돼?
호. 옹세죠?
음. 아, 자, 비켜보세요, 잠깐만. <laughs> 저기요. 아, 얘는 내가 안 쳐다보고 있을 때는 이렇게 쫓아오는데 내가 보면은 또 <laughs> 이게, 아니, 니들이 무슨 슈퍼마리오에 부끄부끄야?
옹세죠?
아, 역시 이 녀석의 캐리번이었구만. <laughs> 잠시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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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내가 혹시 그 뭐가 부족했나? <laughs> 돈이라든가. <laughs> 뭔가 사슬이 있고 그리고 그 위에 번개가 치고 있는데 염소 버터. 오. 아, 뭐야 이거 공짜야? 하트 호수가 어 바깥에 있긴 했지? 기사상에 있는 그 문양 힌트인가 보네. 어, 이제 뭐야, 상자가 있네. 아, 땅에 떨어져 있는 거 제 거거든요? 아, 오십 루피 좋았어. 야, 이걸로 좀 더 뭐라 해야 되냐, 그러니까 운명에 가까워지지 않았냐? <laughs> 그리고 여기 안에 이거 누가 봐도 이거 남자죠 이거 부이. <laughs> 만약에 내가 인맥 힘이 없었으면은 나도 여기 갇혔다. <laughs> 아니, 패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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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딘데? 어, 기다려봐. 아, 기다려, 기다려. 패션 패션. 아, 찾았다. 오, 이거 맞네, 맞다, 맞다, 맞네. 저기요, 근데 그 문을 막아두시지 않으셨는데. <laughs> 밖에 있는 몬스터가 들으면 어쩌려고. 일단 사람은 들었지만. 와, 잠깐만 이거. <laughs> 근데 저 검, 아, 기다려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일단 전기 <laughs> 때려주시고요, 네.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파이어. 파이어! 오! 오, 파이어 잘, 잘 통하는 것 같은데? 어, 뭐야, 뭐야. 잠시 동안 뭔가 방어력이 약해지는 건가? 아니, 자, 파이어. 뭔가 상태 이상 같은 거를 맞으면은 방어력이 낮아지는 약간 그런 인가? 자, 한대요. 어! 야, 기분도, 야, 사십 공격. <laughs> 내려치기. 아, 잠깐만, 왜 얘가 맞아? 내려치기. 아, 잠깐만요. 아! 후려치기. 어휴, 씨, 야, 야, 근데, 아, 기부도의 뼈. 나중에 내가 욕이나 해서 주마, 그래. <laughs> 채. 오야 십육. 와. 어, 약간 익숙한 그런 창의 향기가 느껴지는데. <laughs> 바깥에 있는 녀석들은 제가 쓰러뜨렸습니다. 자, 열어주십시오 이제.
안 돼.
저기요, 일로 와봐. <laughs> 공성추! <laughs> 열라고! 열라고! 아, 아니면 그건가 보다. 밑에를 경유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파고들고서 올라가는 거지. 공사 발주소 바닥에 난 구멍 수리 볼판자로 응급조치를 실시했습니다. 아, 여기 비밀이 있었구만. 여기 있었구만 비밀클럽. <laughs> 여기다가 이걸 심어. 지금 보니까 내가 아무것도 못 찾고 돌아왔던 곳이 여기네? 가자! <laughs> 아이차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 자, 왔습니다. 고객 리스트를 이렇게 확인하고 계시는데 <laughs> 문은 사용할 수 없지만 나한테는 어, 아주 대단한 능력이 있지. 대단한 능력으로 했다는 게 이제 불법 침입 두 번째. <laughs> 얘네들 비즈니스 정신이 확실히 바뀌어 있는데? 부호이용 옷을 살 수 있다. 오호호. 근데 부호용 옷을 팔 수 있는 거를 부호이가 못 들어가는 마을에 만들면 뭔 상관이야 그치? 아, 천삼백! <laughs> 사막에서도 이동속도 유지. 아, 아 원래 눈 위에서는 이동속도 떨어졌어? 아니 이거 필요 없으니까 그냥 이동속도 원래대로 하라고. 일단 바지 정도는 그나마 살 수 있겠다.
잡았다.
음, 자 그러면은 비밀클럽은 이제 비밀이 아니게 되었습니다. Nope. 저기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, 비켜보세요, 잠깐만. 아니, 이를 비켜보라고 저래! 비켜! 아니 뭐 무슨 수단을 쓰든 간에 들어오면은 손님이랬잖아. 자, 자, 음. 문을 열어라! 라고 얘한테 말을 걸어야 돼. <laughs> 아, 풍기를 어리찌럽히는지 절대 하지 않지. 나한테는 이미 짝이 있다고? 음, 물론 지금 몇 살인지 잘 모르겠지만. <laughs> 발견! 침묵한 조각상의 계곡. 어, 뭐야 여기는? 어, 야, 야, 아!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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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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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날라가네 이거. 좋았어. 아, 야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어, 툴리의 능력이 캐리를 해주는 것 같구만. 잠깐만. 이거 뭔가 약간 뭐야 이거 레이저? <laughs> 레이저 발사대인가? 수상적인 물건이 나왔다? 어, 무조건 쓸모있다. 더 수상적인 게 있어. 야, 짠! 아, 차징이 아니라 아 거울 같은 거네. 아, 나 또 척하면 척이지. 됐어. 야, 이러면은 여기서 오, 야, 이제 여기서 뭔가 보물 같은 게 나오는 건가? <laughs> 아, 아까 보니까 어 여기에도 끝에도 여기 이게 있더라고. 이 방향으로 한번 쏘고. 그렇지. 문을 열어보시오. 자, 우와, 잠깐. 아, 저 뭐 전기가 더 날리네? 아, 그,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바로 겔드의 활로 이 자식. 극혐 녀석. 내려, 내려와, 내려와. 아, 야야야. 오, 뭐야? 아, 날린 다음에 저게 생기는구나. 빠세이마.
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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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그렇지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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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죽어, 씨. 아, 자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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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, 나이스. 좋아. 한 방에 컷. 아, 깔끔합니다. 아, 죽어, 임마. 아, 왜, 아, 안 죽었어? 아니, 컷 빠졌어. 이거 까먹었어요. <laughs> 아, 죽은 척을 하고 있어. <laughs> 아, 토파즈. 토파즈 가로치고, 어, 무조건 팔아야 돼. <laughs> 합성을 한다? 아, 절대 안 돼. 네. 그래서 여러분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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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마요의 유실물. 어, 근데 마요의 유실물 지금 다섯 개째인데 슬슬 나한테 뭔가 보상을 줘야 되지 않을까? 잘라서. 아, 나, 나, 아, 나, 안 돼! 졸려! 아, 이단 함정이었구나. <laughs> 아, 야, 야, 어, 어, 잠깐만. 다시 한번 교레로프. 좋았어. 그래야 좀 잘 맞지. 좋아, 좋아. 호박구, 호박구. 아, 사파이어! 얼음의 힘으로 이거 지팡이 만들어 놓으면은 더위 같은 거 그냥 날먹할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할까? 없나? 어, 오, 뭐 깜짝. 아, 저기 저기 있었구나. <laughs> 찌릿찌릿한 무기를 한번 사용해 보실까? 전기곤봉. 이걸로? 아, 나! <laughs> 아니 이거 폭발이었냐! <laughs> 어야야야야야, 아자, 아자, 니도 그러면은 어, 쉽게 쉽게 올라가시고 저는 쌀 해주고 다 다운그레이드 됐어 진짜. <laughs> 혼자 버리시고 그렇지. 파이어. 아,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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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뭐가 나올까? 자, 아, 암염. 아, 블록이 마렵네. <laughs> 깔끔. 음, 좋아, 좋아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, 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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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자, 음, 자, 자, 저장. 뭐야? 어? 아, 아, 천둥번개가 치는구나. 거인보다는 어 다행인 것 같아. 자, 일단은 앞에가 근데 북쪽 유적이네. 안돼. <laughs>